자, 지금까지 배워본 첫 번째부터 다섯 가지 동작을 연속해서 진행해 볼 거고요. 첫 번째 백 킥 동작부터 진행해 볼게요. 자, 스타트 자세 취해주시고 양손 X자 고이 모아주세요. 옆구리 버티고 왼쪽 다리 차주시면서 엉덩이에 힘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죠. 자, 다리를 밀어낼 때 몸통이 너무 앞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주의해서 진행할 거예요. 다시. 계속 옆구리 집중해 주시고 코어 단단하게 잡은 상태에서 하체 동작에 집중. 길령씨 오른 어깨 살짝 내려주세요. 그렇죠. 지금 왼쪽 엉덩이랑 <laughs> 옆구리가 터질 것 같은 느낌 들어요.
마비가 오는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요. 자, 계속 코어 잡고 둘, 마지막 셋 차주시고 휴식. 아, 올라주시고. 자, 저희 바로 이어서 두 번째 knee up back kick 동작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이번에는 오른손은 바렐, 왼손은 골반, 호흡 뱉어, 호흡 마시면서 왼다리 knee up, 내쉬면서 백 킥. 다리 동작이 더 커진 만큼 코어 흔들리기 쉬워요. 다시 한번 더 복부 힘 잡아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오른 어깨 너무 올라오지 않도록 계속 끌어내리고 당겨주는 힘 유지해주세요. 자, 오른손 내 흉곽 한 번만 잡아주세요. 그렇죠. 흉곽 너무 나와 있지 않는지 체크해 주시면서 진행해 볼 거예요. 다시 마시고 다시. 자, 무릎 접어올 때 골반 같이 말리지 않도록 골반 중립 두시면서 고관절만 접어주세요. 마시고. 자, 열 번 정도 해주시고 여러분들은 반대쪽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일어나서 잠깐 유지. 자, 이제 저희 세 번째 clamshell 동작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왼쪽 다리 뒤에서 끌고 와서 저희 오금 뒤쪽으로 숨겨주세요. 엄지발가락 무릎 뒤로 숨겨주시고, 자, 호흡 천천히 뱉어주면서 왼다리 오픈. 바깥쪽 중둔근 라인에 힘들어 올 수 있도록 오픈 동작 계속 유지할게요. 다시 마시고. 자, 무릎 밀어낼 때 골반까지 같이 이동되시면 안 돼요. 골반 그대로 두고 고관절만 바깥쪽 턴아웃 해주시면서 진행할 거예요. 지금 내 몸통도 옆쪽 사이드 라인에서 유지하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옆구리에 힘 많이 들어와요. 흉곽도 계속 자가 체크해 주시면서 진행해 주세요. 엄지발가락이 저희 무릎 뒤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붙여내 주시면서.
자, 길령 씨 힘 들어오고 있죠?
네, 지금 완전 자극 장난 아니에요.
자, 언제 끝내나 하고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laughs> 눈치 봤어.
자, 다시 한 번만 더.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들어갈게요. 마지막. 후, 휴식. 다리 내려주시고 엉덩이 팡팡팡.
아,
자, 여러분들 반대쪽 진행해 주시고요. 저희는 바로 네 번째 side knee up bend 동작 들어갈게요. 자, 다리 모양 살짝 바꿀 거예요. 자, 플랭크 자세 오른다리 아래쪽. 그렇죠. 호흡 뱉어주면서 그대로 왼쪽 팔꿈치 오른 무릎 터치. 아래쪽, 오른쪽, 왼해복사근 옆구리 쪽에 힘 들어올 수 있도록 반복해주세요. 마시고 골반이 붙어서 떨어지지 않도록 다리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최대한 높게 올려주세요. 다시. 자, 이게 자극이 제일 크죠, 길령씨.
와, 말 시키지 마세요. <laughs> 너무 힘들어. <laughs> 그 정도로 힘들어, 진짜. 와, 너무 힘들어요.
알아요, 알아요. 그만 말아요. 저도 힘들어요. 조금만 더 힘낼게요. 후, 다시 마시고. 자, 힘드시다고 인상 쓰거나 저희 호흡 안 해주시면 안 돼요. 계속 평온한 미소 유지해 주시면서 옆구리 조여내갈 거예요. 후, 다시. 그렇죠. 무릎 들어 올릴 때마다 호흡. 어깨도 계속 밀어주시면서 후, 마지막 휴식. 잘하셨어요. 후, 잠깐 쉬어주시고. 자, 저희 그러면은 바로 다섯 번째 동작 들어갈 거예요. Side plank twist 동작 들어가 볼게요. 자, 오른다리 아래쪽에 왼쪽 다리 일 번 사다리. 자, 그대로 양팔 벌려주시면서 바닥에 내려오세요. 그렇죠. 버티고 내쉬면서 왼쪽 옆구리 조이면서 올라와요. 다시 오른쪽 옆구리 버텨주시고 후 내쉬면서 아, 그렇죠. 다시. 그렇죠. 상체 끌어올릴 때 힘 많이 들어와요.
와, 진짜. 부시자.
오늘 왼쪽 순환시대. <laughs> 자, 여러분들은 꼭 밸런스 맞춰서 진행해 주셔야 돼요. 사이드 라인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밸런스 맞추지 않는 거. 저희 따라하면서 왼쪽만 따라하시면 안 돼요. 꼭 왼쪽 오른쪽 동시에 마시고. 그렇죠. 길령 씨 잘하시는데요?
지금 연수 씨가 하도 시켜서 통달했어요.
후. 후. <laughs> 자, 왼쪽 둔근이랑 옆구리 확실하게 저희 라인 들어가 있을 거예요. 마지막 한 번만 더. 후, 휴식. 자, 왼다리 내려주시고 잘하셨어요.
아,
스트레칭 한 번만 할게요.
네.
자, 그대로 ladder 잡고 쭉 옆구리 스트레치. 상체 아래쪽 숙여주시고 그대로 상체 올라주세요. 후. 자, 이렇게 일 번부터 다섯 번째 동작 쭉 연속해서 가봤는데 어떠세요?
아, 지금 거의 왼쪽은 다 부셔졌다고 보면 돼요. <laughs> 진짜.
왼쪽 다른 사람 됐죠, 지금?
네. 아, 그리고 엉덩이가 이렇게 빵 하고 올라갔어.
진짜 빵 한 느낌 진짜 들어요.
진짜. 어, 어, 진짜.
아, 터질 것 같은 느낌.
여러분도 엉덩이 만져보시면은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만져보라고 할 수도 없고 아쉽네. 보여주세요.
아쉽다. 아쉽다. 아쉬워. <laughs>
자, 이렇게 그럼 저희 동작 마무리해볼게요.